시야가 썩 좋진 않아. 그리고 아까 산에 있던 스나가 우리 쪽으로 내려올 것 같은데.
예.
각으로는.
우리 이동하죠, 그러면.
오케이.
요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바로 앞에?
W. 예.
W, W, W.
한 대 맞춤. 킬.
Nice.
절로 갑시다. 저기는 클리어니까. 근데 저기 확 트여가지고
네. 이쪽 나무 쪽으로.
위험하긴 하다. 네, 일단 가야 돼요. 가긴 가야 돼. 가서 요 언덕 먹고 뒤를 봐야 돼.
안전지대. 오케이.
우리가 온 쪽. 애매하다. 근데 지금 딱 오고 있거든요.
애니.
자기장?
예. 애니 방향에 싸우고 지금 레토나야.
네.
쟤 많이 죽었다.
우리 쪽에서 안 오네?
저 돌멩이 하나 있고 저기 두 팀 있어요. 두 팀. 애니 방향.
네.
기어간다. 안 써야지.
한 대 맞췄다.
나이스. 쟤네 어차피 다 죽을 거라서 굳이 안 쏴도 돼.
네. 우리 쏜다.
쏜다.
우리 집 쪽. 우리 집 쪽.
집 쪽 오케이. 저 옆나무로.
네. 킬.
나이스. 이제 S는 안 봐도 되고.
평야 싸움인데 요 앞에 언덕 먹으면 되겠다.
네.
애니 방향.
오케이.
자리 괜찮은 것 같아. 바로 앞에. 일단 여기 안전지대에 걸쳤네요. 우리 좋다.
오케이.
요 앞에 순찰만 해보자 일단.
아, 이쪽은 엄폐가 없어. 그리고
바로 앞에 돌멩이 앞에 N 방향.
돌멩이 슛.
네, N 방향, N 방향. 한 대 맞추고.
기절.
죽였어요?
기절.
한 명 더, 한 명 더. 15 방향.
킬.
나이스. 차 온다, 차 온다.
차, 차, 차.
스나 있다, 스나 있다.
한 대 맞힘. 어디, 어디?
SW 스나, 나무. SW 스나.
SW?
네. 근데 걔 죽였어요, 누가. SW 또 있어. SW 지금 240 누워있어. 240 누워있어. 쟤 죽여야 돼. 240 누워있어. 기어가고 있어.
안 보임. 여기 있다.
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.
사망.
오케이. 살려, 살려. 아, 쟤, 내렸다, 내린다.
쟤 내린다.
내렸어, 내렸어, 내렸어.
아, 내렸어.
괜찮아, 나 피 많아요.
오케이. 아, 쟤 돌멩이.
올라온다, 올라온다.
옴? 킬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살림.
아,
오케이.
빨리.
됐어, 됐어. 아, 뒤에 언제 왔지, 쟤?
Nice.
깜짝 놀랐네.
Full 도핑. 풀 도핑.
네, 풀도핑. 갑바가 좀 반절 날아가긴 했는데. 6명. 바로 앞이긴 한데.
나무 먹어요?
얘네 먼저 자리 잡은 것 같아요, 아마.
네. 연막 있어요? 앞에 누웠다.
너무 빨리 가지 말고.
긴다. 하나 기절.
저 멀리도 있거든요? 잠깐 천천히, 천천히.
오케이.
멀리도 있어. 어디지?
사망. 앞에, 바로 앞에 누워 있었어요. 힐 중. 가야 된다. 12초. 연막 있으면 던져주세요.
네.
힐하고 바로 가게.
가야 돼요.
잉. 오케이.
여기 걸린다. 제 쪽 걸쳐요, 여기.
오케이.
아니에요, 이거.
오케이.
이것도 아니에요. 여기 있다. 330.
330.
네. 한 명 킬.
라스트.
저기 나무 뒤에, 나무 뒤에.
오케이.
개피, 개피.
나이스.
나이스. 좋았다.
아, 좋았다.
와. 아, 나 죽을 뻔했네. 식겁했네, 진짜.
아, 진짜. 아, 그 레토나 때문에 진짜 <laughs> 깔려 죽는 줄 알았네. 아, 진짜.
아, 식겁했다.